안녕하십니까. 대양전기직업전문학교 대표 류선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거 보고 나려고 뛰어가다가 자빠져서 다리가 골절이 됐어요. 그래서 걸음걸이가 조금 쩔룩거려도 뭐 이해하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복원하느라고 고생했으니까 여러분들 합격으로 보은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유튜브로 보실 수도 있고요. 유튜브에 가끔 막 악플 남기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은 제가 단호하게 차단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대양전기직업전문학교 필기 꼭 부, 보셔서 붙으시고, 그다음에 실기도 저희가 시월 중순쯤에 여기 날짜 다 써있죠. 요거 참고하셔서 개강해요. 그리고 실기도 저희 합격률 굉장히 높습니다. 뭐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강북 일대에서는 파다하죠. 합격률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이런 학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희밖에 없어요. 단지 저희는 안 알렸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름아름 이제 소문 듣고 많이 오시는데 다 믿고 오시는 거니까 합격은 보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필기 합격률은 백 퍼센트. 아시죠? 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동네 바보 된다. 음. 그러니까 다 붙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도체계에서 임의 도체를 일정 전위로 완전 포위하면 도체 내부와 외부의 전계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랬습니다. 자, 이걸 정전차폐라고 하죠. 여기서 임의도체를 일정 전위로 완전 포위했다라는 것은 접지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접지를 하게 되면 영전위가 되겠죠. 영전위. 자, 이걸 바로 정전차폐라고 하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볼까요? 자, 이런 문제 많이 접해보셨죠? 기출문제 풀다 보면, 자, 동기기의 위상 특성 곡선인데 이런 곡선은 무슨 곡선이란다? V곡선이라고 해요. V곡선. 여기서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게 흐를 때 역률은 그랬는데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게 흐르는 점이 바로 요 점이죠. 자, 요 점은 역률이 얼마? 역률 코사인 세타가 일인 점이 되겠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볼까요? 자, 삼 번은 삼상 동기기에 제동권선을 설치하는 주된 목적은 그랬는데 이 제동권선은 설치 목적이 뭐다? 난조 방지. 그래서 몇 번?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번은 변압기의 원리는 그랬어요. 이 변압기의 원리는 바로 전자유도 작용이죠. 전자유도 작용은 자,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여기에 다른 쪽 코일에 뭐가 기, 뭐가 유도되죠? 기전력이 유도되는 현상. 이걸 바로 전자유도 현상이라고 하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오 번 문제 볼까요?
자, 오 번 문제는 박강전선관의 표준 굵기가 아닌 것은 그랬는데요. 여기서 박강이라 하면 얇을 박자예요. 알겠죠? 뭐가? 뭐가 얇다? 두께가 얇은 자, 전선관. 요걸 바로 박강이라고 해요. 두께가 얇기 때문에 규격을 정할 때 외경까지. 외경에 뭘로 표기한다? 홀수로 표기를 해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답이 바로 나오죠. 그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짝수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박강은 비교적 쉽게 나와요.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육 번 보시면 동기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 중에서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축이 항상 주자속의 축과 수직이 되면서 자극편 왼쪽에는 주자속이 증가를 하고 오른쪽에는 주자속이 감소해서 자, 자장이 끼찌그러지는 현상, 이걸 바로 편자작용이라고 하는데 이로 인해 발생하는 이 편자작용의 현상을 바로 뭐라 한다? 교차 자화작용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답만 암기해 두세요. 좀 어려우니까 내용이. 자, 칠 번 문제 볼까요? 자, 칠 번은 삼상 유도전동기의 동기속도 엔에스, 회전속도 N, 슬립을 S라고 했을 때 이 차 효율은 무엇인가 그랬는데, 자, 이 차 효율을 이타 이라 한다면 얘는 일 마이너스 슬립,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 있죠. 그 다음에 엔에스분의 N으로 이렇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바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팔 번 볼까요? 자, 팔 번 문제는 계산 문제인데요. 유도 전동기의 슬립이 사 퍼센트, 이 차 동손이 영 점 사 킬로와트일 때, 자, 이 차 입력은 얼마인가? 여기 이 차 동손 식만 알면 풀 수가 있어요. 이 차 동손은 피씨투로 표기를 하죠. 슬립 곱하기 이 차 입력 피투로 이렇게 표기할 수 있어요. 자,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이 차 입력 피투를 물어봤잖아요. 자, 이 식을 피투로 정리하면 슬립 S분의 자, 이 차 동손 피씨투가 되겠고, 슬립이 영 점, 자, 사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사가 되겠죠. 요거분의 자, 피투는 얼마? 피씨투는 영 점 사 킬로와트. 요거 환산하면 얼마 나와요? 자, 여기 킬로니까 십 킬로와트 요렇게 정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구 번 문제 볼까요? 자, 구 번 문제는 자, 건선형 유도전동기 회전자 권선에 이 차 저항기를 삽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랬는데, 이 차 저항기를 삽입하는 이유는요. 기동 시, 자, 기동 전류가 자, 감소해. 원래 기동 전류가 굉장히 크게 필요한데 이만큼 감소시켜도 기동이 된다는 뜻이에요. 기동 전류가 감소하고 그 다음에 토크는 그만큼 기동 토크는 증가하겠죠. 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바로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볼게요. 자, 십 번은 그림이 좀 선명하지가 않네요. 어, 여기서 그림을 좀 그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선이 좀 흐려져서 나타났네요. 자, 그림과 같은 직류 발전기의 분류 중 어느 것에 해당되는가 그랬는데, 자, 그림과 같이 자, 계자 저항이 바깥쪽에 있고 그 다음에 자, 직렬 권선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전기자 도체와 직렬로 되어 있는 이런 발전기를 바로 복권 발전기라고 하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십일 번 문제 볼게요. 자, 십일 번 문제는 동기 임피던스가 오 옴인 두 대의 삼상 동기발전기에 유도기전력에 백 볼트의 전압차가 발생을 했다면 여기에 무효순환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그랬습니다. 자, 무효순환 전류는요. 자, 기전력의 크기가 발생을 하면 이 기전력의 크기를 같게 하기 위해서 흐르는 전류를 무슨 전류를 한다? 바로 무효순환 전류라고 해요. 그래서 무효순환 전류를 아이씨라 한다면 이 전류는 원래 전류 구하는 식이 임피던스 Z분의 전압이잖아요. 이 식만 하면 풀 수 있어요. 그런데 발전기 두 대니까 여기 임피던스가 두 대, 두 대분에 대한 이의 Z분의 기전력 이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입시켜 볼게요. 이 곱하기 임피던스 오 옴이죠. 요거 분의 기전력 몇 볼트? 기전력의 차 백 볼트. 이렇게 계산하면 자, 십분의 백이니까 몇 암페어? 십 암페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 되겠죠. 자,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는 콘덴서 정전 용량을 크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요건 비례냐 반비례냐 또는 크게 하기 위한 방법은 이런 문제 잘 나오는데요. 평행판 콘덴서 정전 용량 구하는 식 C는 간격 D분의 유전율, 공기유전율, 비유전율, 입실론 S의 면적 S가 곱해진 형태죠. 자, 요 식에다 적용하면 되고요. 이 값이 커지려면 유전율 커야 되고 당연히 비유전율 커야 되고 면적 커야 되고 간격은 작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기존 문제는 요게 잘 나와요. 간격을 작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흡입력으로 전하를 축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유전율과 관련된 문제예요. 그래서 보기를 보시면 자, 일 번 맞죠? 면적을 크게 한다. 그 다음에 이 번 유전율이 큰 유전체를 삽입한다. 맞죠? 삼 번 보시면 여기 고쳐주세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큰이 아니라 작은으로 해서 고쳐주시고, 자, 극판사의 비유전율이 작은 유전체를 삽입한다. 요게 틀렸죠.
그죠? 자, 유전율이 크면 당연히 비유전율도 커야 돼요. 사 번 극판의 간격을 작게 한다. 이것도 맞는 설명이고 정답은 몇 번? 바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볼게요. 자, 십삼 번 문제는 주파수 오십 헤르츠인 철심의 단면적은 육십 헤르츠의 몇 배인가 그랬는데 이 철심의 단면적은요, 주파수와 어떤 관계가 있냐면 주파수의 반비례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면적비를 따질 때 지금 오십 헤르츠가 육십 헤르츠보다 작잖아요. 근데 반비례하니까 이 면적비는 어떻게 따진다? 오십분의 육십으로. 아시겠죠? 응? 오십분의 육십이니까 얼마? 일 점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볼까요? 자, 십사 번도 전주 외등에 관련됐는데 이거 잘 나오죠. 시험에 보면. 전주 외등을 전주에 부착하는 경우 전주 외등은 하단으로부터 몇 메타 이상 높이에 시설해야 되는가 그랬어요. 여기서 전주 외등이라 하면 지지물에, 즉 전주에 등을 시설하는 거예요. 가로등 대신 지지물에 등을 시설하는 걸 바로 전주 외등이라고, 외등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등은 형광등이나 고압 방전등, 그 다음에 엘이디 등, 요런 등을 사용해요. 그래서 조건을 보면 단 전주외등은 천오백 볼트 고압 수은등이다 라고 했잖아요. 고압 방전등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딱히 조건이 없으면 전주외등은 지표면으로부터 몇 메타? 사 점 오 미터 이상 높이의 시설을 해야 되고, 여기에 만약 조건이 들어가요. 단 교통 지장이 없는 경우는 이 조건이 들어가면 몇 메타? 삼 점 영 미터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조건이 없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네요. 사 점 오 미터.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은 교류 회로에서 양방향 점호 및 소호를 이용하면, 그러니까 소호라는 건 이 오프시킨다라는 거예요. 자, 이 소호를 할 수 있는 위상 제어를 할 수 있는 소자는 그랬는데, 자, 이 소자가 바로 트라이악 소자예요. 트라이악 소자. 양방향, 자, 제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자, 소호가 굉장히 쉬운, 자, 반도체 소자죠. 자, 정답 몇 번? 음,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요. 자, 십육 번 문제는 지선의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이어야 하며 이 경우 허용 인장 하중은 몇 킬로뉴턴 이상을 사용해야 되는가 그랬는데, 자, 이 지선의 허용 인장 하중 얼마? 바로 사 점 삼일 킬로뉴턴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십칠 번은 하나의 콘센트에 두 개 이상의 플러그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기구는 그랬는데, 자, 여러분들이 요거하고 좀 혼동이 될 거예요. 테이블 탭은 연장선이 있는 거고, 멀티탭은 연장선이 없이 그냥 콘센트만 꽂을 수 있는, 자, 여러 개가 돼 있는 이런 플러그를 바로 멀티탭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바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팔, 음, 십팔 번 볼게요. 자, 자극 가까이에 물체를 두었을 때 전혀 반응이 없는, 자화가 되지 않는 자성체를 바로 뭐라 한다? 아닐 비자를 써서 비자성체라고 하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십구 번 문제 볼까요? 자, 십구 번 문제는 자, 소세력 회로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소세력 회로라는 건 뭐냐면 자, 이 적을 소자예요. 전류가 적은 이 회로. 그래서 초인종, 초인종이나 경보벨, 자, 이런 선을 바로 소세력 회로라고 하고, 이걸 조용제에 붙여서 시설하는 경우 틀린 것은 그랬는데, 자, 소세력 회로는 전류 용량이 작기 때문에 단면적도 그만큼 작아요. 단면적이 이 점 오가 아니라 바로 얼마냐면 일 점 영 스퀘어 이상의 자, 전선을 사용을 해요. 케이블이나 그 연동선 이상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사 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전주에서 씨오에스용 완철의 설치 위치는 최하단 전력선용 완철에서 몇 메타 하부에 시설해야 되는가 그랬는데, 여기서 씨오에스라는 건 뭐냐면 cutout switch라고 해서 주상변압기 일 차 측 보호장치예요. 그러니까 차단기라고 보시면 돼요. Cutout switch. 자, 이 설치 위치는 전력선, 즉 전기를 공급하는 전선의 완철에서부터 몇 메타 이상? 영 점 칠오 미터 이상 자, 이 하부에 시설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볼까요? 자, 이십일 번은 자, 절연전선으로 가선된 배전선로의 활선 상태. 이 활선 상태가 뭐예요? 자, 전기가 살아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전선 피복을 벗길 때는 매우 곤란한 작업인데, 이런 작업을 할 때 활선 상태에서 전선 피복을 벗기는 공구를 뭐라 한다? 바로 전선 피박기라고 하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이십이 번 볼게요.
자, 이십이 번 문제는 최대 사용전압이 칠십 킬로볼트 중성점 직접 접지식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은 그랬는데, 절연내력 시험 전압이라는 것은 자, 이 칠십 킬로볼트 중성점 직접, 직접 접지식의 전압이 만약 칠십 킬로볼트라면 이 전압의 몇 배? 영 점 칠이 배를 취해서 십 분간 이상, 십 분 이상 견뎌야 돼요. 이걸 절연내력 시험이라고 하죠. 그래서 칠십 킬로볼트에 킬로니까 십의 삼 승 곱하기 몇 배? 영 점 칠이 배 하면 오만 사백 볼트 나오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은 배선공사 시 금속관이나 합성수지관으로부터 전선을 뽑아서 전동기 단자 부근에 접속을 할 때 전선 보호를 위해서 관 끝에 자, 설치하는 공구를 뭐라고 하죠? 설치하는 기구를 바로 터미널 캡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전선을 자, 이 살짝 끼워주는 이 피복 절연체가 있어요. 이걸 바로 터미널 캡이라고 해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문제는 직권전동기 회전수를 삼분의 일로 감소시키면 자, 토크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랬어요. 자, 이 토크는 회전수 어떤 관계? 회전수의 제곱의 반비례예요. 이거 시험 잘 나오죠. 직권전동기의 특징이에요. 근데 회전수가 삼분의 일로 감소하면 토크는 얼마로 감소할까? 삼분의 일의 제곱분의 일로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자, 그럼 삼분의 일 제곱하면 구분의 일이 될 거고 그대로 구만 올라가서 몇 배가 된다? 아홉 배가 되겠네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이십오 번은 불연성 먼지가 자는, 자, 이 많은 장소에 시설할 수 없는 저압 옥내 배선 방법은 어떻게 되는가 그랬는데, 여기서 불연성 먼지란 불에 타지 않는 먼지를 뜻해요. 예, 그리고 여기 시설할 수 없는 공사는 그랬는데, 이 특수한 장소의 시설 방법은 자, 맞는 공사가 뭐예요? 맞는 공사. 금속관, 그 다음에 케이블, 그 다음 낮은 순서로 이제 합성수지관 요렇게 가죠. 그죠? 자, 그 중에서 이 플로어 덕트 공사는 자, 특수한 장소 중에서도 바닥 밑에, 플로어가 바닥이잖아요. 바닥 밑에 전선이 들어갈 수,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다 시설하는 거. 그러니까 강당이나 복도에 많이 사용되는 게 바로 플로어 덕트 공사죠. 그래서 얘는 점검할 수 없는 은폐 장소. 여기에만 시설이 되는 게 바로 플로어 덕트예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십육 번 볼게요. 자, 이런 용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이십육 번 문제 보시면 다음 보기 중 금속관 케이블 합성수지관 애자 사용공사 모두 가능한 특수장소를 옳게 나열한 것은 그랬는데요. 여기서 금속관 케이블은 모든 장소에 다 가능한 게 바로 금속관 케이블이죠. 그러니까 얘는 맞는 공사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자, 합성수지관 애자가 해서 들어갔어요. 애자는 어디에만 시설하죠? 애자는 화약류나 위험물이 있는 장소에 시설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얘 때문에 장소가 협소해진단 말이에요. 그럼 위험도가 낮은 게 바로 디귿번하고 리을번이죠. 그러니까 기역, 니은이 애자공사가 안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몇 번? 바로 디귿, 리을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이십칠 번 보시면 자속을 발생시키는 원천을 무엇이라 하는가 그랬는데 바로 기자력이죠. 기자력은 자속을 발생시키는 원천이 되는 힘. 그 다음에 기전력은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천. 요것도 잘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해당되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 볼게요. 자, 이십팔 번은 전압계 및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사용하는 배율기와 분류기의 접속 방법은 그랬는데 여기서 배율기라 하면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얘는 전압계에 들어가 있고 전압계에 전압 강하를 이용해서 더 높은 전압을 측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압 강하가 발생하려면 어떻게? 직렬로 접속을 하게 돼 있어요. 배율기는. 그 다음에 분류기는 말 그대로 전류를 분배시킨다 해서 분류기라고 하는데 전류계 안에 병렬로 돼 있죠. 그래야 전류를 분배를 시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전류계 안에 바로 병렬로 들어가 있는 저항이 바로 분류기죠. 그러면 해당되는 게 바로 뭐예요? 배율기는 직렬, 분류기는 병렬. 그래서 해당되는 게 몇 번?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볼까요? 자, 이십구 번은 삼십 마이크로패럿, 사십 마이크로패럿 콘덴서를 병렬로 접속하면 백 볼트 전압을 인가를 했을 때 전하량은 몇 쿨롱인가 그랬어요. 여기서 전하량을 구하는데 전하량 구하는 식 Q는 C, V죠. 이때 C는 합성 정전 용량인데 병렬일 때 합을 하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병렬이면 칠십 마이크로패럿이에요. 마이크로니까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되겠죠. 합을 하게 되면. 그래서 얼마? 칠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전압 백 볼트 계산하면 자, 칠십 곱하기 요것만 환산해서 십의 몇 승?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쿨롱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볼게요. 자, 이 문제가 이제 기능사 이, 이번 문제 중에 제일 난이도 있는 문제예요. 네, 몇 번 풀면 이제 이거 가실 건데요. 자, 삼십 번 문제는 저항과 코일이 직렬 연결된 회로에 직류 백 볼트를 인가를 했어요. 백 볼트. 그러니까 직류를 인가했다는 것은 알엘 직렬 회로 중에 직류를 인가하면 어떻게 된다? L을 무시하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직류를 인가를 하면 직류가 백 볼트이고 이때 전류가 몇 암페어? 전류 I가 이십 암페어가 흐른대요. 그럼 L은 무시하면서 R 구해지죠. 그죠? R만 존재하니까 V는 아이알이 성립을 할 거고 R로 정리하면 R은 얼마? I분의 V가 돼서 I 이십분의 V 백 하면 오옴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저항을 일단 구해놔요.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잘 봐요. 두 번째 조건 보면 여기에 백 볼트 육십 헤르츠의 교류를 인가를 했어요. 교류를 인가하게 되면 십 암페어 전류가 흐른다라고 했죠. 그죠? 그럼 이 조건으로 그림은 똑같대. L이 생겨나는 거예요. L은 교류에서만 발생하는 소자거든요. 그래서 자, 밑에다 등가회로 그려보면 음? 똑같은 알엘 직렬 회로에 교류 전압 인가했을 때 전압 백 볼트 인가했더니 전류 몇 암페어 흘렀다? I가 십 암페어가 흘렀다. 이 R은 구했잖아요. 여기서. 똑같은 저항 소자니까 R은 오옴으로 나오죠. 그죠? 자, 이때 엑스엘, 유도성 리액턴스 엑스엘은 얼마인가? 요걸 물어본 거잖아요. 기존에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지만 숫자가 바뀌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임피던스 합성한가? 그러니까 교류니까 이걸 임피던스 이제 Z로 표현할까? 합성한가 임피던스 제시를 한다면, 자, 요 Z를 구하는 식은 뭐가 돼요? I분의 V가 되겠죠. I가 십 암페어, V가 백 볼트니까 몇 옴? 십 옴이 나와요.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게 알엘 직렬 회로니까 합성 임피던스 구하는 식은 루트 제곱이야. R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얘가 십 옴 맞죠? 자, R은 오 옴, 그 다음에 엑스엘은 아직 몰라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엑스엘로 정리하면 자, 양변 제곱해서 제곱해서 루트 벗겨내고 좌변을 이항시키고 루트 다시 취하면 돼. 엑스엘은 어떻게 구하죠? 루트 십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하면 루트 칠십오가 되고요. 요거는 오 루트 얼마? 삼? 오 루트 삼이에요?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정답 몇 번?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 이십삼 년 사 회차 전기기능사 일 부 마치겠습니다. 쉬었다가 진행하겠습니다.